서울의 색을 들여다본다.
서울의 색을 입힌다.
천만 서울 시민이 주인공이 되는 방송 서울 본색!
본색!
안녕하세요, 김현욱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녀 엠씨 박지현입니다.
아, 이 얘기를 굉장히 오랜만에 듣나요?
<laughs>
네. 한 번 건너뛰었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듣는 것 같은 느낌.
아, 다들 보고 싶으셨을 거예요.
음.
연락을 드렸어요, 단톡방에.
아.
저 없이 재밌으셨냐고, 감독님들.
<laughs>
<laughs>
금천구의 채인묵 의원님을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금천구 가산동, 독산동 지역 출신 시의원 채인묵입니다. 어, 서울시의회에서 기획경제위원회 부위원장을 맡고 있고요. 시의원으로서 지금 십오 개월을 좀 넘고 있는데요. 어, 우리 금천 구민들과 함께 열심히 소통하면서 국산 발전을 위해서 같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laughs> 이게 어디예요?
우와.
예, 금천 어, 예술공장이라고 하는, 그래, 금천구가 상대적으로 여기 분구가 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문화에 조금 열악한 지역이기도 했었는데, 이 예술공장이 들어서면서 금천구 문화가 그래도 이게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네. 네. 네, 네.
예전에 인쇄공장이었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약간.
서울시의 여기 미래유산 이 호라는 것도 알고 계시나요?
아, 그래요? 여기가
미래유산이요?
예.
미래유산 이 호예요? 일 호는 어디예요?
일 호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아, <laughs> 갑자기 일 호가 어딘지 갑자기 궁금해지는데.
<laughs>
화면으로 보여주시죠.
아, 예, 예, 예.
<laughs> 아, 큰일 나. 제작진이 또 일이 생겼네.
어.
일 호가 어딘지 스케치를 <laughs> 해와야겠네.
<laughs>
큐.
자, 그러면 저희가 그 현장을 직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원님 가시죠. 네.
네, 가시죠. 네.
네, 저희가 지금 이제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예, 의원님, 이 금천예술공장을 만든 이유가 있겠죠?
예, 예. 예술인들 문화 어, 창작 공간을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네네. 예, 예.
그리고 또한 우리 지역 주민들과 함께 이게 문화를 같이 공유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예. 그 여기는 보니까 사무실 같은 게 있는데요? 양옆으로?
그래서 지금 이분들이 대, 전체적으로 예술가들이신데요.
예. 예.
어, 명찰들이 다 있죠?
아, 아, 민성옥님. 이런 분들이 여기 입주하는 분이 아니고.
예, 예, 예. 예, 예술가분들.
<laughs> 예술. 아, 이것도 예술이다. 아나 멘데스.
네.
Can you speak Korean?
Uh, so, uh, no, no, I cannot speak Korean, sorry.
No, no.
<laughs>
어, so when, when you come here?
uh, so I arrived on the first of August. Uh, August.
August. This August from
Uh, Sweden, from Stockholm. I live, yes.
Sweden.
So I Um, so this is one of the projects that I've been working um, since some years ago, and I was also working at the National Museum of Korea, and I invited people that are originated from colonized countries to think their identity when they go to these museums.
So what do you do actually?
So what the origin of the objects, how people perceive the roots.
So this is a museum project?
Uh, this, this is from different museums in the world, and I was also working here at the National Museum in Korea, so um, also.
Yeah. Yeah. Korean National Museum. So are you very satisfied
Uh, yes, it has been really very interesting and uh, very challenging.
with this place?
Yes, with the place.
It's very calm and very close to another place.
Yes, yes. I think it's very important that we live and work at the same uh, building, uh, because then um, it saves a lot of time and also allows a deeper reflection about our works as well.
How about cost?
Uh, about cost? So, yes, it's, yes, yes, it's yes.
It's free? No. It's free? Here? 오.
그 우리 문화시설이 너무 열악하다 보니까 구에서 이런 공간을 좀 만들어 보자 이래가지고 했던 건데 지금 많이 그래도 많이 입주해 오신 분들도 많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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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서 굉장히 멋진 그런 그 예술 작품들이 많이 탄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Thank you.
Nice meeting you.
Thank you. Thank you for coming.
Okay. Have a uh, nice day.
Okay, thank you. You too.
Okay. Bye bye.
<laughs> Thank you.
예.
Bye. <laughs>
아, 여기는 진짜 진짜 공장이네.
공장이다, 공장.
진짜 공장. 여기 옛날 생산라인이 있었던 자리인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여기 입주해 있는 예술가들 전체적 공동 작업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아, 이거 무슨 뭐 장롱 같은 게 있는데요?
아, 이거 폐가구를 이용한 작품을 어, 하고 있는
예, 예. 아,
우와!
곳인데, 이렇게, 예, 예, 예.
어, 뒤에다가, 예.
들도 되어 있고요.
와,
아,
예.
대박!
산수화를 그리서, 산수화를. 이거 이게 다 연결이 된다는 얘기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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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렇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가 지금 다 그려져 있다는 얘기네, 지금 이게.
예. 예, 예, 예.
이제 이거 보니까 이 산은 그 유명한 산 아닌가요?
무슨 산이죠?
석산, 석산.
독산이나요? 독산.
<laughs> 아, 독산.
<laughs> 네.
석산, 독산.
<laughs> 네.
아, 그래서 얘가 독산동.
<laughs> 여기가 독산동입니다. <laughs> 네.
어, 어?
그리고 이건 이제 캐릭터,
요거는 뭐지?
인형?
어, 멕시코에서 어, 이제 제작한 캐릭터라고 하는데요.
예. 아, 그러고 보니까 잉카나 아즈텍 쪽에 가면은 약간 볼 수 있음직한 그런 그 동상문이에요.
오!
한소리. 아, 한소리. 멍멍.
아.
멍멍. 한소리.
멍멍.
네, 한소리. 두 분이 작품을.
험, 험.
<laughs> 작업 공간이 딱 갖춰져 있으니까
<laughs>
네, 네.
어, 아이디어들이 막 샘솟을 것 같고 막 의욕이 넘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뒤편 쪽에 보면 또 목재 또 작업장이 또 따로.
예. 예. 목재 작업도 할 수 있어요?
네, 네.
야, 여기는 진짜 목공소네요. 하나의.
네, 예.
남자들 꿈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집에다가 이런 공간 딱 마련해 놓고
네.
네.
필요한 간단한 의자라든지 이런 것들 착 직접 남자가 딱 만들면.
아이, 돈 주고 사.
아, 그래. 그게 낫겠다.
<laughs>
힘들게.
예, 잘못하면 막 나무 막 다 버리고.
집도 버릴 수 있어.
그러니까.
아, 여기 와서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여기 와서.
아, 이 시민들이 여기 와서 그냥 직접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작가들만 오는 게 아니고?
아, 네. 여기서 우리, 네.
오. 아이고, 저 네온 사인이 또 준비가 돼 있네.
오, 예쁘다.
아, 예. 여기에서, 네, <laughs> 미디어 어, 페스티벌도 여기서 열리는 공간이.
조용히 하래, 조용히 하래. Keep calm. <laughs> 미디어적인 요소들 가지고 또 페스티벌 따로 여시는구나. Keep calm and be creative. 조용히 입 닥치고 창작이나 해라. <laughs> 말로만 떠들지 말아라, 그 얘기네.
말하는 직업인데 나는.
우리는 어떻게, 우리는 입을 닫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말로 많이 하면 사실은 이 생각을 못 하거든요.
저, 저거 안 볼래요? 등질래요, 저는. <laughs>
<laughs> 영어로는 그럴싸한데 이걸 번역하니까 좀 웃기네요, 우리가. <laughs> 예.
아, 조용히 하고.
그러니까
<laughs>
여기는 이제 저기 입주해 있는 예술가 분들이 여기서 어, 식사도 어, 여기서 직접 어, 자기네들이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주방 공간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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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와!
부엌이에요, 진짜.
예, 예, 예.
와, 게스트하우스 같다.
아, 그러네.
응.
예. 같이 이제 잠자리는 따로 하지만 같이 공동으로 뭔가 좀 만들어 먹을 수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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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 냉장고, 오, 냉장고도 있어요.
예, 이 냉장고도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아, 이게 보니까 개인용 음식 바구니 밖에 방치되는 음식은 버릴 수 있으므로 반...
예.
아까 개인용 음식 바구니를 아, 스튜디오 정해져 있네.
네.
여기 보니까 굉장히 궁금한데 어느 나라 분들인지.
네, 네, 네.
나 아까 일본, 여기가 한국 분 안 드시네.
똑똑.
한국 사람들은 안 먹어.
시켜 먹네.
어, 시켜 먹거나 요즘 너무, 너무 잘 됐으니까 배달 음식이 작업만 하시네. 팔에서 십사.
와.
오.
아, 요분들은 주사파, 주사파.
<laughs>
주.
주로 주로 술 드시면서 작업하는 분들.
아, 이쪽 분들은, 아.
왜 그 예술가 분들 중에 담배 많이 피고 좀 이렇게 생각 많이 하시는 분들 술도 좀 드시고 하잖아요.
아. 예.
그런 분들이 팔에서 십사에 몰려 계시네. 야, 냉장고만 보니까 어떤 분들인지 알 수가 있네, 딱.
아. 아, 오리지널, 어.
그죠? 맥주하고 소주밖에 없어, 거의.
어.
냉장고에. 그러네.
와. <laughs>
어.
이거 봐, 딱 외국 분들. 예? 그죠? 뭐 각종 채소부터, 아, 일본 분이 계시다 보다.
네.
일본 분이 단무지 됐어요.
아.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못 받아, 이거는. 난 못 받아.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좋은 어떤 그 장소를 제공해 주신 것 같아요. 예.
저희들 주민들도 많이 그분들 때문에 실질적으로 문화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갖고 그래서 상당히 좋은 공간으로 이렇게 인식을 하고.
예. 네. 음. 음.
방인가요?
네,
작가들이 머물 수 있는 호스텔이네요.
맞습니다.
그
네.
우와.
크지는 않은데, 예, 딱 내가 잠 잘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셨네.
잠만 자는 곳이죠? 네. 네. 네.
간단한 거, 그죠? 옷장하고 풍족하지는 않겠지만, 예, 이게 이제 무상으로 제공되는 공간이니까, 예, 작업하시고 올라오셔서 쉬시고 가끔 한 번씩 오면은 그냥 쉬어가면 좋을 것 같기도 한데요.
음. 아, 그래도 너무 좋은데요? 어? 와이프한테 한마디 하세요.
어?
<laughs>
여보, 집에서 쉬어야지. <laughs> 여기서 왜 쉬어 내가? <laughs>
네. 네.
왜 그래? 가끔 뜨끔뜨끔하잖아. 왜 자꾸 그래? 원형을 잘 유지하면서 공간들을 잘 살려놓으셨네요.
네, 네.
예. 아, 이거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네.
이곳이 이제 어, 예술가들 일 년 동안 작품했던 걸 전시하는 어, 공간인데 어, 세계적인 유명한 작가들이 여기에 전시를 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네. 아, 네네. 어, 공간이 작은 공간 아니에요, 결코.
아,
쭉 이렇게 전시하면은 오셔서 꽤 보실 수 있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주민들을 위한 어, 공간을 또 대관도 하기도 하고, 네, 그,
예. 여길요? 아, 그럼 주민 중에서 뭐 여기서 여기서 뭐 파티를 한다.
그런 것도 가능한가요?
파티까지는 <laughs> 제가 모르겠는데.
아, 네.
개인 전시나 이런
아, 나 자꾸 나 머리가
네네.
것도.
자꾸 왜 그쪽으로 가지?
아, 네. 이렇게. <laughs> 개인 전시나 이런 부분은 충분히 가능하겠죠.
<laughs> 아,
선배님은 탬버린이잖아요.
난 탬버린을 뭐 어떻게 탬버린을 전시해 여기다가? <laughs> 종류별로?
공연.
아, 공연을 그 파티 해야 되잖아. 결국 또 그쪽으로 가잖아요.
파티. 와이프한테 사과하세요.
파티는 무슨 파티야.
<laughs>
예. 애들 봐야지.
집에 있어요, 집에.
내가 정신줄을 놨나 봐.
<laughs>
활성화되고 많은 분들이 좀 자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은 드네요. 의원님께서 갖고 계신 그 이 지역에 대한 발전 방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들어볼까 하는데요.
아,
여기 독산동 지역생활권 발전 계획이라고 지금 표기가 돼 있거든요.
네네. 일본 국도가 통과되는 곳이기도 하고 또, 어, 우리 국철인 경부선이 통과되는 곳입니다.
예. 네네.
그래서 사실 남북 간의 도로는 잘 돼 있는데 우리가 동서 간의 도로가 지금 단절돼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예. 네.
서울 플랜 이공삼공이라는 계획에 따라서 우리 독산 중심지구를 범안로 확장 어, 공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여기 지금 범안로 여기 있는데요. 예, 예, 예.
네, 이게 이제 범안로인데요.
이게, 이게 지금 동서인가요?
아니, 네, 예, 동서죠. 이게 이제, 어, 남북 간의 도로고 동서 간의 도로인데요.
이게. 아, 예, 예.
이 도로가 지금 유일하게 지금 하나가 돼 있는 거고요. 이게, 네, 그래서 이 도로가
그러니까 동서 간의 교통 어떤 그 정체 현상이 엄청 심하겠네요.
정체 현상이 대단한, 네, 그리고 또, 네, 그렇습니다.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는 사 차선인데 여기를 양쪽 일 차선씩 오 미터씩에서 총 십 미터가 확장이 됩니다.
예. 예. 그럼 육 차선으로.
오.
네, 네. 주택가의 좀 밀집 지역인 공간에는 지금 이제 우리 주차장이 정말 이제 심각한 상황인데요.
네. 네.
이번에 팔십사
음.
네.
면을 주차장을 계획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지금 신안산선, 어, 지금, 어, 전철이 이번에 이제 착공을, 어, 구월 십일 날 했는데요.
예. 예, 예. 예. 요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요거 이제 남북으로 가는 라인이네요.
네.
어.
예.
그래서 이건 이제 광역 그 뭐 전철인데요.
예.
그러니까 초고속으로 간다고 합니다. 여기 금천에서 우리 신독산역에서 타면 여의도까지 한 팔 분이면 간다고 하거든요.
아. 우와.
네, 이제 이 지구를 전체적으로 이제 독산동 중심지구로 해서 개발을, 그리고 도시재생이라고 하는 우리 그 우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예. 아. 음.
네.
도시재생 사업이 지금, 어, 돼 있는데요. 그 부분은 이따가 또 우시장 가서 제가
직접?
오.
네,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시장이라 하면 소고기 시장 아닙니까?
아니에요.
아니요.
예. 우씨가 하는 시장. <laughs> 아니, 아니, 소고기 먹자 그럴까 봐.
네, 소고기 시장 맞습니다.
소고기 시장 맞아요?
네.
<laughs> 아니, 갑자기 얼굴이 변하네.
서울, 서울시에서 유일하게,
예.
네.
어, 두 군데 있는 우시장이 바로, 예, 독산 우시장이 있습니다.
예. 마장동하고. 예.
오.
금천 패션 지원 유통센터라고 하는 곳입니다.
패션 지원 유통센터.
예, 예, 예.
예.
여기서 뭐 옷도 판매를 하고, 어, 여기 지금 의류산업이 요즘, 어, 금천구에 상당히 의류산업이 발전돼 있는데, 아, 예, 예.
어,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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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잠깐 여기 관계자분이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패션지원 유통센터, 즉 아뜰리에 사사공이라는 이름의 공간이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 금천 지역 봉제 사업장들 사장님들을 대상으로 일감 연결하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예.
또 하나는 자체 상품들에 대한 유통 지원, 판매나 뭐 바이어 연결 등 예, 그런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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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봉제산업 그러면은 예전에는 엄청 활성화돼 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열악하잖아요.
그렇죠.
음.
예, 여기가 구로공단이라는 곳이 있어서 그때는 봉제 산업이 굉장히 활성화돼 있었죠.
예, 맞아요. 예전에. 예. 엄청났었죠, 그때는.
네.
예. 근데 이제 그분들이 지금 이제 좀 설 자리가 없다 보니까 그분들에게 일감도 좀 드리고, 그
네.
네.
그분들이 만약에 옷을 만드신다고 하면 여기서 판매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공간이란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어, 우리 지현 씨 쇼핑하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네, 그 장바구니 없나요, 여기?
장바 아, 누가
<laughs>
좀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옷을 장바구니에 담아요?
아, 아 아니에요? <laughs> 아, 이거
입어봐야지. 예. 여기 오시면 우리가 일반 그 의류 매장 가는 거랑 똑같이 오셔서 여기 저 직원이나 매장에 계신 분 도움을 받아서 입어보기도 하고 똑같이 이렇게 사서 갈 수 있는 곳인 거죠?
네네. 그럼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백화점 그동안 납품을 했던 분들이에요. 네, 그래서
오.
아,
제품은 정말 상위급 제품이에요.
퀄리티는 엄청 좋은데 브랜드가 없어서 사실은 좀 난감한 분들인데 자체 브랜드를 가지고 가격은 확 낮춘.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와플이다.
<laughs> 그 되게 젊은 친구들 취향에 맞는 디자인이 독특하다.
와플.
예. 이런 것도 되게 귀엽다. 젊은 친구들 들고 다니기에.
<laughs> 선배님한테 어울리는데요?
나한테 어울린다고요?
탬버린 가방 갖고.
아, 속어.
<laughs>
<laughs> 아르르 이거 좋아하는구나.
아르릉.
고양이과. 고양이과 좋아하네.
저희, 저희 집 고양이 키워가지고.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끌릴 것 같은데 많이. <laughs> 그죠? 아니 이분이 웃으셨어. 이분이 이분이. <laughs> 아니야 아니야.
키 작은 사람을 위해서도 만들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건 너무 길다. 아니 이거 본인 키보다 길어.
아니, 제, 뭐, 재볼게요. 감독님, <laughs> 다리를 너무 열심히 찍으시는 것 같은데.
아니 이런 건 기네 너무. 이거 밑에 끌리면 큰일 나는데 이거 비싼 건데.
어딨어, 팔이? <laughs>
여기 여기. 자. 어, 안 끌린다.
어, 괜, 괜찮는데요?
어,
오!
<laughs> 네.
어울려요? 레슬링 선수라뇨.
<laughs> 네,
피디님, 레슬링 선수라뇨.
네, 아, 미국의 미국의 프로레슬링이 얼마나 인기인데.
요즘도 레슬링을 해요? 지금 프로 레슬링 선수 같다고요?
아, 이런 거 딱 맞아요. 원래 여자들 넉넉하게 입으려고 만든 옷이기 때문에.
팔 껴요. 팔 꼈어요.
<laughs>
산적 아니에요, 그냥? 이거 산적이잖아요.
네?
이거 호랑이를 잡아먹고 지금 입은 것 같아. <laughs>
아낄 거야. 너 아끼려고 그전에 말로 들어가던가. 천사를 찾아.
감독님이 이를 꽉 깨무셨어. <laughs> 카메라를.
금천구는 규모는 이제 좀 적더라도 어, 기술은 굉장히 뭐
좀 작은데. 아, 훨씬 숙련돼
음.
하이 기술, 예, 예, 예.
있으시고
대기업에 이렇게 납품했던, 예, 했던 기업들이 대부분 지금 금천구에 있습니다.
많이 납품했던. 어, 근데 그분들이 수는 많이 준 거죠.
그렇죠. 많이 줄었죠.
수도 많이 줄고 하시는 분들도 좀 열악한 상황이고.
그럼요. 그렇죠. 네.
아, 그분들이 사실은 좀 더 돈을 많이 벌고 더 이렇게 커지셨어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가격도 보면은 거의 사분의 일 수준의 가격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분의 일이에요. 딱 사분의 일. 예.
예, 예.
뭐 어떤 색깔 좋아하세요, 의원님?
아니, 저는 뭐, 어, 몸, 몸에만 맞으면 다 입습니다.
아, 그래도 뭐 취향이 있, 있으시지 않나요?
아, 그럴까요?
양복에 딱 매는 백팩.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 매시고 한번 이거 너무 굉장히 일을 많이 하는 느낌.
어, 네.
예. 발로 뛰시면서 일 많이 하는 느낌.
네, <laughs> 좋습니다.
이렇게.
진짜 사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오.
어, 괜찮으세요? 예. 딱, 아, 백십이 진짜 딱 맞으시네.
어우, 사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오, 완전 뭐 거의 맞춤옷처럼. 예.
모델 워킹.
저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진짜 열심히 일하시는 딱 의원님의 모습.
<laughs> 이게 모델 워킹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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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게요. 저는 또 한번 걸어봤으니까 또.
네. 네.
예. 저희 코트 하나만 걸쳤을 뿐인데도 자신 있게.
오. 오, 오, 턴. 오, 자신감, 자신감. 오, 자신감.
음. <laughs>
아이, 선배님, 요즘 느낌은 좀 다르죠. 이거 너무 옛날 느낌.
아. <laughs> 야, 너 너무 방정 맞는 거 아니야, 이거?
요즘 느낌. 한번 돌아주고,
아, 야, 방정 맞다. 아우, 아우.
또 돌아주고, 착 한번 해주고.
아, <laughs> 본인 한 다음에 의원님 굉장히 부담스러워서 지금. 의원님이 얼굴이 벌게지셨어. 나 할 때만 해도 아, 괜찮겠다 싶었는데 본인 하는 거 보니까 예.
<laughs> 학교 가시는 거 아니죠?
아,
그러니까
<laughs>
아, 좋은데요? 아, 이게 돌아?
자, 그 끝점에서 예, 한번 돌고 예, 끝에서 포즈 포즈 한번 취해주시고 카메라 향해서 예, 자세 그렇죠.
오오오! <laughs>
<laughs> 돌아서 다시 오셔야죠. 예. 제가 이제 오면서 이제 서로를 부딪히는 겁니다.
아, 어, 네.
이렇게 자, 자.
네, 이렇게. 네.
<laughs>
요즘 느낌. <laughs> 요즘 느낌. <laughs>
난난나난나 난난나난나. 이거 완전 엉망인데?
왜 우리만 신난 것 같아요, 선배님?
엉망인데? 엉망인데? 돌면서 한번 자세.
<laughs>
자, 가운데로 오셔야죠.
아, 아, 네.
가운데로 오셔서 서셔야죠, 이렇게.
우리 중소기업에서 요즘 어, 좋은 제품들을 많이 전시하고 있으니까 이곳 와서 꼭 하나씩 구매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Come on.
예?
Come on.
아까 그 호랑이 입은 느낌인데. <laughs> 그 커먼은.
<laughs> 자, 저희가 이제 우시장으로 왔습니다. 예. 아, 이 바로 앞에가 도로예요. 여기가 아까 아, 이게 범안로군요.
네, 범안. 네, 그렇습니다.
예.
동서간의 도로가 이게 범안로고요.
아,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확장 공사를 하겠다고 하는 데가 바로 앞에 범안로입니다.
예. 아, 그 여기가 지금 그 오다 보니까 이거 좀 좁긴 좁더라고요. 예.
네, 네. 그린 푸측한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사업은 소 내장 어, 이런 부설, 어, 예, 부설물들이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런 작업을 공동 작업장으로 어, 그린 푸측한 사업으로 해서 공동, 네, 그래서 공동 사업을 하고
예, 예. 부속품들. 예. 네, 네. 그린 푸죽간. 아, 훨씬 위생적으로 하겠다 이런.
그렇죠.
범안로가 육 차선으로 좀 넓어지면은 훨씬 접근성도 좋아지면서 더불어서 우시장 이 지역 자체가 자연스럽게 쾌적해지면서 정비가 되겠네요.
쾌적해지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아우, 보니까 이거 생간, 천엽, 등골, 염통.
전혀. 네, 아, 아시네요. <laughs> 어, 이거 이게 이게 아,
우와.
염통 아닌가요?
우리가 보통 지라라고 하는데, 네.
아, 지라.
안녕하세요. 고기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아유,
네.
사장님이시네요.
고기 가주셨구나.
아, 네. <laughs>
예. 아주 색깔들이 굉장히 선명하네요.
네. 살아있죠.
예, 아우.
<laughs> 그리고 아, 많이씩 얹을까요?
맞아요.
요거는 치맛살이에요.
보니까 손님
제가 구십육 년도 일월 달에 시작을 했, 했는데요.
구십육 년 일월.
그때 오셨던 손님들이 아직도 오셔요.
지금까지.
네. 어, 한번 드셔보실까요?
한, 한번 먹어볼까요?
여기 차돌박이
네. 아, 감독님도 침 흘리신다.
조금 앞으로 당겨가지고
맛있어요?
음, 음,
그
제가 사실은 이제 좀 자랑을 한다 그러면 우시장이 원래 그 제도화된 시장은 아니었습니다.
네.
이게 이제 도살장이 있어서 우시장이라고 했지만 제가 구의원 시절 때 이 시장으로 정식 등록을 했습니다.
음. 아, 등록을 그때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네, 네.
그냥 여기는 우시장이야 라고만 알고 있었지 정식으로 여기가 우시장이라는 등록을 못 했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 우시장 축제가 있는데 그때 저희 구의원 하면서 첫 해부터 사 년 동안 의원이 보통 예산을 의원 발의로 해가지고 하는 예가 굉장히 힘드는 부분인데 그걸 제가 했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그때 당초가 돼서 지금 우시장 축제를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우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어떤 그 시장 등록이라든지 우시장 축제라든지 이런 부분을 어 저희 이제 구의원 시절 때부터 해왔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 예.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꾸준하게 하나의 정책을 위해서 그냥 줄기차게 미는 스타일이시네. 네, 아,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다 같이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만 서울 시민이 주인공이 되는 방송 서울본색 으라차차!